최근 삼성전자 본사에서 배우 변우석의 신곡 포스터가 등장하는 뜻밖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네티즌들이 그 배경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비욘세, 블랙핑크와 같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티스트들만 성과 광고 계약을 체결하고 본사에 홍보 포스터를 걸 수 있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변우석의 포스터가 여기에서 등장한 것은 변우석이 삼성전자와 광고 계약을 체결할 다음 인물이 될 것이라는 소문을 일으켰습니다. 몇몇 소식통에 따르면 변우석이 삼성의 새로운 휴대폰 라인업의 광고 모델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는 삼성 마케팅팀이 변우석을 그들의 제품 광고 모델로 초청하는 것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변우석은 중년 사용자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 있는 배우이며 삼성의 새로운 제품은 젊은 고객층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때문에 삼성이 처음으로 신흥 배우인 변우석을 광고 모델로 선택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현재 변우석은 가장 강력한 팬덤을 보유한 남자 배우 중 한 명입니다. 그의 상승하는 명성과 삼성 브랜드의 결합은 양측 모두에게 많은 놀라움과 성공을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소문이 사실이 되어 변우석이 삼성의 새로운 제품 라인의 공식 얼굴이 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만약 변우석이 실제로 삼성의 광고 모델이 된다면 이는 그의 경력에서 큰 도약이 될 것입니다. 변우석의 이러한 팬덤은 삼성에게 새로운 고객층을 유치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삼성은 변우석의 인기를 활용하여 젊은 고객층을 대상으로 한 제품 마케팅을 더욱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변우석의 팬들은 그가 광고하는 제품에 대한 신뢰와 호감을 가지게 될 것이며 이는 삼성의 매출 증가로 이어질 것입니다. 변우석과 삼성의 협력은 팬들에게도 큰 의미를 가집니다. 변우석의 팬들은 그가 세계 최고의 브랜드 중 하나인 삼성과 협력하는 모습을 보며 큰 자부심을 느낄 것입니다. 또한 변우석의 광고를 통해 그의 팬들은 삼성 제품에 대한 관심과 호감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변우석이 삼성의 새로운 휴대폰 라인업의 광고 모델로 확정된다면 이는 그의 경력에서 큰 도약이 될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배우로서의 경력을 쌓는 것이 아니라 광고 및 대형 브랜드와의 협력 분야에서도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변우석에게 많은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것이며 그의 팬들에게도 큰 기쁨을 줄 것입니다. 변우석과 삼성의 만남은 단순한 광고 계약을 넘어 새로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변우석의 상승하는 명성과 삼성 브랜드의 결합은 양측 모두에게 많은 놀라움과 성공을 가져다 줄 것이며, 이는 곧 변우석과 삼성의 팬들에게도 큰 기쁨을 안겨줄 것입니다. 변우석이 삼성의 새로운 제품 라인의 공식 얼굴이 될 그날을 기대하며 우리는 이 뜻밖의 사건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지켜보도록 합시다.